안녕하세요. 10월 4일 주식봉봉입니다. 수익나는 관심 종목 올려드리겠습니다. 수익나는 관심 종목 올려드리기 전에 시장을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시장은 이제 연말 랠리가 나올 것 같아요. 다행히 저는 11월 첫째 주나 둘째 주 사이에 저점을 잡을 줄 알았는데 해외 시장이 강력한 V자 반등이 나왔습니다. 다행히 FOMC 회의에서도 비둘기파 즉 이야기를 해서 다행히 강력한 반등이 나와서 우리나라 장도 지금 V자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강력한 V자 반등 후에 약한 조정 후에 다시 고점을 뚫어서 N자 상승이 강하게 나와준다면 연말 랠리를, 크리스마스 랠리나 연말 랠리를 기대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연말 랠리와 크리스마스 랠리를 한번 기다려보자. 그렇게 보시고 시장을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심 종목, 수익 나는 관심 종목 빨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두 개를 뽑았는데 한 종목도 또 괜찮아서 세 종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종목은 매수가 안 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종목 마녀공장. 마녀공장은 화장품 관련주입니다. 중국 광군제 수혜 기대감으로 미리 이날 상한가를 실현하고요. 10월 25일 상한가 나오고 3일 조정 후에 한번 장대양 못 뽑았다 윗꼬리 달고 밀렸다가 지금 요 윗꼬리 위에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동종목 같은 경우에 뭐 끌고 간다면 윗꼬리 뭐 조정시 매수해서 장대 양봉의 윗꼬리나 아니면 round figure 33,000원에서 3만, 베스트는 35,000원까지 광공제가 11월 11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연말 뭐 그죠? 쇼핑철이니까 그래서 빅 세일도 하기 때문에 좀 화장품 관련주가 이슈가 좀 테마가 크게 형성이 된다면 베스트는 35,000원까지도 한번 열어놓고 한번 들고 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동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간단하게 금요일 뭐 저가 기준으로 기준가를 잡고, 그죠? 많게는 한 26,000원대 사이 여기 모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날 저점 27,800원 기준으로 해서 여기까지 안 내려오면은 뭐 이 근처에서부터 사시면 되고, 깬다면 thank you 해서 받아서 한번 끌고 가는 전략으로 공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녀공장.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제주반도체. 제주반도체 뭐 반도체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뭐 반도체 관련주 많이 빠졌다가 요번에 시장 V자 반등 나오면서 반도체 뭐 관련주들이 장대 양봉 띄우면서 하나마이크론 등등 해서 뭐 미래 반도체 등등 해서 반도체 관련주들이 많이 장대 양봉을 뽑았습니다. 그래서 제주 반도체는 뭐 장대 양봉 기준봉을 세웠어요. 그래서 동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양음양으로 바로 뽑을 수도 있는데, 바로 뽑으면은 그 초보분들은 따라 붙지 마시고요. 능력 되시는 분들은 뭐 양음양으로 뽑으면 공략해도 될 것 같고, 자, 일단은 전 저점을 깬다. 자, 이날 금요일 저점을 깬다고 보고요. 그죠? 깨면 thank you죠. 이 안으로 들어오니까. 그래서 동종목 같은 게 약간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뭐 눌림을 조금 러프하게 잡았습니다. 4,400원까지는 원래 안 빠지지 싶은데 세상 이름 모르니까요. 최악의 경우는 항상 잡아놔야 되니까, 아니면 틀려버리니까, 그죠? 근데 이거 많이 밀어봐야 4,500원 같은데 혹시나 몰라서 제가 4,400원까지 눌러도 한번 분할 매수해서 받아서 한번 끌고 가는 전략으로. 근데 만약에 최악의 경우까지 밀면은 반등시 팔아야 되겠죠. 약하면 5에서 7%. 원래 조정이 얕게 작은 조정을 하고 바로 가면은 N자 파동이 강하게 나오면은 시세도 강하고 상승률도 높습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그래서 동종목 같은 경우 여기를 깬다면 뭐 대충은 뭐 한 600원 정도, 그죠? 많이 밀면은 한 550원 정도까지 밀지 싶은데, 뭐 550원이나 600원 정도까지 밀지 싶은데, 일단은 뭐 많이는 제가 4,400원까지 잡아놨으니까 참고해서 분할 매수하는 걸로, 그죠? 그래서 일단은 금요일 저점을 깨면 thank you입니다. 4,805원. 4,805원을 깨면은 뭐 완전 thank you입니다. 그 깨고 700원대로 들어오면 thank you입니다. 700원대부터 한 600원? 그죠? 한 600원까지 밀지 싶은데 혹시 모르죠. 많이 밀 수도 있으니까 항상. 그래서 눌리면 한 400원까지 열어놓고 분할 매수해서 한번 끌고 가는 전략으로. 동종목 같은 경우는 뭐 N자 파동이 세게 나오는 종목입니다. 끼도 있고요. 장대 한번 세우고 눌렀다가 이렇게 파동을 세게 한번 뽑아 이렇게 뽑아 올려줍니다. 끼가 있는 종목이라서. 그래서 이거 동종목 잘 사모으면 뭐 V자입니다. 여기서도 눌렀고 이렇게 세게 반등 나오고요. 그리고 또 눌렀다 한번 또 올려주고요. 그래서 항상 누르면 조정 후에는 올려준다. 그래서 조정 시 잘 받았어. 장대 양봉 이것도 똑같습니다. 장대 양봉의 윗꼬리를 잡아물어 가거나 아니면 round figure. Round figure 뭐 대충 윗꼬리 뚫어보면 뭐 5,300원에서 5,500원 정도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5,300원에서 만약에 반등이 전체 시장에 반등이 강하게 나오면 한 5,300원에서 한 5,500원 베스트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베스트는 뭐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뭐 대응이 좀 힘드신 분들은 예, 뭐 상승 VI 뭐 10% 이상 나오면 다 수익 챙기셔도 됩니다. 대응되신 분들은 뭐 분할 매도하시고 한번 대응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 종목으로는 두산 로보틱스인데 두산 로보틱스는 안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요. 예, 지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상장하고 지금까지 빠지다가 시장 보다가 하루 빠르게 동종목은 장대 양봉을 세웠어요. 예, 그래서 그리고 뭐 하루 조정하고 바로 3일 동안 양봉을 뽑았는데요. 3일 동안 상승했기 때문에 다음 주에 조정 나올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조정 나오면 이거 thank you입니다. 이것도 받아서 상장 당일날 시가, 그죠? 시가까지도 뭐 한번 열려 있습니다. 사실은 51,000원인데요. 대충. 그래서 뭐 round figure가 5만원이기 때문에 5만원까지는 열려 있는 종목이라서 조정시 만약에 눌러준다면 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안 눌러주면 그냥 상승하면 보내고요. 그래서 혹시나 눌러준다면 제가 이 동종목도 혹시나 뭐 시장이 V자로 급반등 해가지고 조정이 조금 강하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동종목도 한 4만원까지 열어놨습니다. 그래서 금요일날 그 시가가 43,100원이거든요. 그래서 43,100원 언저리에서 깨면 thank you고 안 깨면 이 근방에서 분할 매수 시작해 갖고요. 한번 끌고 가는 전략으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 하실 때 요런 것, 그죠? 뭐 조금 초보인 분들은 뭐 본인이 보시는 분봉이 있다면 분봉에서 이평이 돌아가는 모습을 보거나 아니면 원하시는 이평선에서 쌍바닥 찍는 모습을 보고 확인을 하고 그렇게 사시든지, 예, 그렇게 하도록 하십시오. 그래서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예, 뭐 수익 나는 관심 종목 하셔갖고 수익이 조금 많이 나셨으면 좋겠네요. 예. 전체 시장은 다행히, 예, V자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조정 후에 한 번 더 상승을 하면, 예, 크리스마스 랠리나 연말 랠리는 무조건 거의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 시장이 참 다행입니다. 예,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한 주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